쓰리야. 아! 그 버튼을 누르면 안 돼! 누르지 마!
강화 유아이 쪽은 사실 아직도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들도 최대한 빠르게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된 거 한번 볼까? 그러면은 에테 말고 요거 좀 저렴하니까 요걸로 해보자. 오! 헉! 대박! 원투에? 된다고? 이게? 저 테스탑에서 이십삼 성 갔어요. 어떻게 가엔닝 한번 눌러봐? 개미 심장이라 못 누를 거면서? 아, 또 극내. 마! 한번 눌러 버티자!
더블유더블유이 재미없다.
<laughs> 더블유더블유. 어허! 어차피 안 누를 거잖아. 와! 아! 무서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눌러볼까요? Baby one more time. 제발 화면 까매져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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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적 깨졌어. 봐봐, 업적이야. 어! 야! 어머, 반짝이는 거 봐. 어떡해. 나도 이제 이십삼 성 하나 가지고 있는 거야?
이십삼 성 하나는 좀 그렇지 않나? 두 개면 모를까?
야, 아, 아까부터 왜 이렇게 긁어. 진심으로 축하하는데 놀긍 일작 마무리는 레알 짜침. 나 리턴 있기 많긴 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인데 딱 열 개만 해가지고 맛만 보자. 백 퍼센트 사천오백만 원이네? 이걸로 해야겠다. 공삼! 그냥 사용하기 누르면 되는 거야? 와! 대박! 놀긍으로라도 손해보게 하려고 했는데 이걸 실패하네. 누를 거면 거궁 누를 걸 그랬나? 아, 오늘 되는 날인가? 뽑기 좀 해볼까? 그 로얄 좀 뽑으려고요. 아, 로얄이 없네? 그럼 뭐 할까? 식스리 우는 거 보고 싶음. <laughs> 애플? 딱 이거 삼십삼 개만? 플래티넘 애플! 간다! 아! 근데 식스리님은 무조건 레드 유지해야 하는 거 아님? 부캐들 숙제 안 해주잖아. 맞아요. 유지해야 돼요. 부티크 기프트도 한번 맛볼까? 자, 간다! 두 개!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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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럴 거면 자석펫? 원더베리 스물한 개. 아, 드디어 한 개. 딱 한 번만. 제발 원태 자석펫 떠주세요. 자, 노빠꾸로 바로 갑니다. 슛! 한 번만 더. 자, 찐마트 주님! 오늘도 자석펫을 잡으러 갈 수 있게 허락해주세요. 자석펫을 잡을 수 있게 허락해주세요! 아! 주식 한 번만 볼게. 코인도 한 번만 볼게. 딱 한 번밖에 못 눌러. 제발 검정화면! 그렇게 그거 다 가져가야 돼! 속이 후련했다!
대출해 줄까요?
아, 대출 가능? 부탁해! 이제 진짜로!
Nope.
아! 이십일 성 봤을까요?
창 닫았.
네! 감사합니다. 전투력 천만 떨어졌지만 괜찮아. 오늘의 할 일. 이십삼 성 누르다가 터진 제 몽벨 복구합니다. <laughs> 스리님 어제 제 블레이드 십구 성이라 비웃어서 지금 눌렀다가 사십억 빨리고 십팔 성 됐어요. 책임지세요. 사과방송으로 몽벨 한번 딸깍 하겠습니다. 다시는 이십삼 성을 누르지 않겠습니다! 제발! 야! 아, 하기 싫어. 아, 하기 싫어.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삼십사억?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알겠습니다. 채집하겠습니다.
오늘 계획한 거.
아, 눈물 난다. 루시드 님님님, 제발 몽환의 벨트를 주시겠어요? 제발. 제가 지금 팬티만 입고 있습니다. 벨트가 필요해요. <laughs> 제발 부탁드려요. 바지 입고 싶어요. 제발. 너무 간절해요. 아! 꼭 그렇게 다 가져가라!
복구나 해.
바로 복구할게요. 감동. 김뽀뽀 최고. 신식 스트리머 김뽀뽀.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시청자 뺏지 말고요. 죄송해요. 포치즈 낙수 쩔더라. 오늘 십칠 성까지 복구하실 거예요? 잠깐 복구하고 갈까요? 아, good. 십칠 성 감사합니다. 오늘 할 일 몽벨 이십이 성 복구. 아, 이제 몽벨 해야 돼. 아! 이거 보려고 가지무침 겁마 보고 나물 반찬 세렌 잡았다. 제발 성공해라. 진짜. 아! 삼십 퍼센트 감소라며! 삼십 퍼센트 감소라며!
십칠 성펑은 액땜했다 쳐.
그래, 십칠 펑 액땜했다 쳐. 십칠 펑 액땜했다 쳐. 몽벨 이십삼 누른 식스리한테 영상편지 한번 해볼까요? 쓰리야. 아! 그 버튼을 누르면 안 돼! 누르지 마! 방금 루나 몽벨 싹 쓸었습니다. 좀 더 비싸게 올렸습니다. 그 몽벨 물렸네요. 이번 걸로 이십이 성 갈 건데. 수고요. 절대 안 사. 안 터져요. 안 터져요. 아! 야, 사가 좋은 말로 할 때 삼십칠억에 올려. 아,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아, 돈이 없다. 씨. 돈 다 썼습니다. 형씨 벽돌이나 날러. 식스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복구하는데 보태 쓰쇼.
감사합니다. 와! 라스트. 오, 오억 남았어. 아, 제발! 아! 잠깐, 근데 몽벨이 얼만데? 근데 잠깐만 보자. 나 육백억 있는데. 육백억에 삼십삼 퍼센트 있다.
그냥 사 먹어?
사 먹는 건 아니지. 그냥 가격만 본 거야. 삼십삼억이면은 노작을 미리 사둘까? 두 개만? 몽벨 딱 한 번만 눌러볼게요. 제가 이걸로 구백억을 썼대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거짓말 치지 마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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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아, 몰라! 제발! 나 소리도 안 들려. 나 소리도 안 들려. 가, 가, 본다? 쓰리, 투, 원, 짠! 아! 아! 가슴, 가슴, 가슴에 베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아, 목발아. 터지면 죽을게. 너는 안 되겠다. 어? 잘 가라. 제발! 제발! 아, 제발! 아니야! 아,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어! 아, 미치겠다, 진짜. 몇 번째야?
소리고 뭐고 말할 기운도 없어. 그냥 끝까지 가자. 제발 몽베라 이제 적당히 해. 그냥 방송 다 했잖아. 이제 방송 그만해도 돼. 너는 방송은 내가 할게. 너는 그냥 조용히 별만 달아 그냥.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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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악! 몰라, 나는 몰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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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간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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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는 이십삼 성 누르지 않겠습니다. 내가 아까 육백억 있지 않았어? 누가 훔쳐갔어요? 비단! 지금 역병이 돌고 있나봐. 스트리머들 사이에 바이러스가 돌고 있나봐요. 넥슨에서 이거 어떻게 좀 해줘야 돼. 어? 해킹범이 많으면 이거 어떻게 조치를 좀 시켜줘야지. 조치를 좀 해줘야지.